안녕하세요, 유니피싱 황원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보름 동안 좀 푹 쉬었습니다. 쉬면서 이제 딸내미들이랑 같이 많이 놀아주기도 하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좀 많이 보내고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 나왔네요. 이제 볼락 시즌이죠. 날씨가 오늘 바람도 덜 불고 따뜻하길래 볼락 잡으러 나왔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수심 3m 정도 포인트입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사용할 태클은 가마가츠 소희 1000 510 ML solid 모델입니다. 소희 1000은 뒷그립이 리어 그립이 없습니다. One hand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릴은 다이와 에어리티 1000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처음 스타트할 지그 헤드는 다미끼 루트 지그 3g 그리고 워프 1.8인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씨는 정말 좋은데 활성도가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일단 분위기를 좀 보겠습니다. 중층부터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바닥까지 안 내리고. 어? 바로 입질인데? 오케이. 오, 채비 들어가자마자 때립니다. 나이스. 이거 CR 됩니다. 20 될 것 같네요. 오, 오랜만에 볼락 손맛 좋은데요. 자, 20 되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한낮인데도 물어줍니다. 일부러 낮볼락도 좀 되나 싶어서 나와봤거든요. 20까지는 안되고 19cm 정도 되는 채색 진하게 멋진 볼락입니다. 한 마리 나왔어요. 스타트부터 너무 좋습니다. 요 놈은 알 안 찼네요. 지금부터 알배기 개체랑 섞여서 나오거든요. 알 밴 놈들은 바로바로 방생하고 알 안 밴 친구들만 조금 모아서 우리 딸내미들 볼락구이 좀 해줘야겠습니다. 좋은데요? 첫 캐스팅에 바로. 자, 두 번째 캐스팅. 어? 와, 오늘 활성도 미쳤습니다. 그냥 들어가자마자 바로 상층에서 때리는데요. 오케이, 또 왔어요. 와, 기대 없이 나온 볼락루어. 시즌 첫 볼락루어 오늘 대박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락이 왔습니다. 왔습니다. 좋아요. 16cm 정도 바로 방생할게요. 오늘 20 왔다리 갔다리 하는 친구들만 좀 모아 보겠습니다.
어? 들어가서 한 바퀴 감으면 때려요. 지금 착수하자마자 물고 늘어집니다. 오케이. 세 번째 캐스팅 1타 1피로 계속 나옵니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 오늘 한 보름 만에 나왔다고 볼락들이 반겨주네요. 역시 사량도 너무 좋습니다. 사량도. 이건 아가야 바로 방생. 웜 사이즈를 올려야 되겠네요. 네 번째 캐스팅. slack line 회수하고 폴링 시키면 바로 때립니다. 지금 상층까지 피었어요. 촬영 버튼 누르고 지금 한 4분 정도 된 것 같아요. 4분 됐는데 던지자마자 지금 계속 나옵니다. 오케이, 또 왔죠. 1타 1피 계속 나옵니다. 씨알 작은 애들 바로바로 올려서 릴리즈 해주겠습니다. 표충 수온 14도 나오는데 여지없네요. 볼락이 꽉 들어앉았습니다. 웜 사이즈 좀 키워야 되겠어요. 작은 애들은 어차피 방생할 거니까. 제가 볼락 루어 할 때 제일 좋아하는 웜이거든요. 다미끼 스쿼시 쉐드 2인치입니다. 이게 볼륨감이 있어서 씨알 굵은 애들이 잘 때립니다. 잘 덤벼요. 지금은 3g 그리고 스쿼시 쉐드입니다. 넣어 보겠습니다. 조금 큰 놈이 덤빌지 지켜보죠. 합사는 0.2호, 쇼크리더는 1호. 바로 덤빕니다. 바로 덤빕니다. 오케이. 아, 이 소희천 뒷그립 없는 게 어색하긴 합니다. 저도 올 시즌 처음 쓰는 로드라서. 볼락이 활성도가 미쳤습니다. 그냥 상층에 피어 있어요. 오랜만에 나왔다고 와, 바로 벅벅합니다. 오늘 12월 10일이고요. 지금 두물 그리고 만조가 4시 반쯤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나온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3시간 정도 들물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활성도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자, 지금 6번 캐스팅에 6마리죠. 바로바로 나옵니다. 바로바로. 조금 굵어지죠. 조금 굵네요. 역시 웜 사이즈를 키우니까 조금 굵은 애가 때립니다. 배에 조금 볼록해진 거 보이시나요? 조금 더 겨울이 깊어지면 이제 산란을 하기 때문에 알밴 개체는 바로바로 릴리즈 해 주겠습니다. 지금 이제 알을 차고 있으니까 먹이 활동이 되게 왕성할 시기예요. 지금 12월 초 중순. 이때는 벅벅하고 또 수온 떨어지면서 산란하고 나면 또 예민해집니다.
볼락이 예민할 때는 한없이 예민하고 이렇게 잘 될 때는 활성도가 이렇게까지 지금 표층에 고기들이 이렇게까지 피어 있으면 활성도 엄청 좋은 거예요. 이럴 때는 정말 쉽습니다. 조금 작은 애들은 피어 있을 거고, 조금 그래도 한 20 왔다리 갔다리 큰 놈들은 바닥에 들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조금 깔아앉혀서 바닥에서 운영해 볼게요. 아무래도 덩치 큰 애들은 바닥에 붙어 있거든요. 지금 1g 써서 웜 사이즈 줄이면 1타 1피입니다. 오케이, 바로 옵니다. 얘도 산란 준비하고 있어요. 산란공이 이렇게 열리면서 아랫배가 이렇게 빵빵해지면 알 들어가 있습니다. 산란철에는 좀 방생해주고 하면 개체수 유지도 되고, 배를 딱 갈랐을 때 알이 들어가 있으면 좀 마음이 그렇습니다. 제가 뭐 언제든 나와서 또 잡아서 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서. 자, 여러분들 배스 낚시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다미끼 스팅거가 볼락 전갱이 라이트 게임용으로 사이즈를 줄여서 새롭게 나왔습니다. 11월부터 출시가 됐는데요. 제가 테스트에 참여하고 의견도 많이 드린 제품입니다. 스팅거 2인치입니다. 자, 2인치를 카이젤 리그로 운영해 볼게요. 폴링을 조금 더 천천히 시켜줘야겠어요. 머리에서 1cm 정도 지점에 이렇게 카이젤 형태로 걸어줍니다. 작년 겨울에도 이렇게 해서 좀 잡아내고 했었는데, 이렇게 카이젤 리그로 세팅했을 때 웜이 가로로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면서 폴링을 합니다. 그래서 폴링 시간도 더 길어지고요. 입질감도 더 명확해요. 턱 하면서 들어옵니다. 상층에 피어 있는 상황에서 빛을 발할 거예요. 폴링 시간을 더 주니까 상층에 더 머무르게 할 수가 있죠. 오케이, 폴링에 바로 받습니다. 요 놈은 무게로 버티는 거 봐서는 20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스팅거 2인치의 카이젤 리그 세팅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20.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아, 알배기네. 아, 자, 여러분, 카이젤 리그입니다. CR 멋진 놈입니다. 방생할게요. 아, 먹음직스러운데. 잘가.
작년 영상에 보시면 있을 건데 요 리그의 위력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바꿔서, 루어 낚시는, 모든 낚시는 부지런해야 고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타입 같은 코스로 스팅거 2인치 마찬가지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바꿔주니까 바로 받습니다. 와, 어서 오너라. 킵 사이즈 안돼요. 스팅거 2인치 물고 나온 요놈도 알차 있습니다. 볼락입니다. 자, 조금 바꿔볼까요, 채비를? 루어 낚시 재밌게 하는 방법, 채비를 다양하게 써봅니다. 자, 두 번째 사용할 태클 올림픽 슈퍼피네자 7호 라이트 tubular rod입니다. 1호 이그지스트 2000번, 합사는 0.35, 쇼크 1호입니다. 3g jig head에 1.5인치 스팅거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tubular rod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그 부분을 채워줄 슈퍼피네자 7호 라이트 tubular입니다. 워낙에 명기라고 소문이 나 있어서 저도 안 써봤거든요. 그래서 써보려고 여름에 미리 준비를 좀 해놨어요. 가까운 쪽에 다 탐색해 봤는데 pressure를 받았는지 입질이 좀 덜하고요. 던지던데 그 뒤쪽에 들어갔을 때 지금 입질이 들어옵니다. 오케이. 20, 20 크다. 버팁니다. 무게로 버팁니다. 무게로. 더 먼 쪽에서 큰 놈이 바이트 했습니다. 아, 좋은데요. 손맛 달달하네요. 아, 채색 멋집니다. 와, 와, 채색 돌았다. 시꺼머니 완전 깡패네. 야는 멋진 갈볼입니다. 채색, 와, 완전히 새까맣습니다. 1.5인치 스팅거 3g jig head 받고 나왔습니다. 이런 놈 보려고 나왔죠. 이런 거 좀 구워주려고. 요 놈은 알도 안 찼어요. 럭키 럭키. 또 캐스팅. 조금 먼 쪽에서 받고 나와요. 지금 낚시 시작 30분 됐습니다. 촬영 시작 30분 만에 이것이 힐링입니다. 씨알은 자네요. 와, 크다. 아, 별로 안 크네요. 그냥 담그면 물어요. 지금 들어가면 뭅니다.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쓸만한 씨알 또 만날 수 있도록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포인트 한번 옮겨 왔습니다. 부채꼴로 탐색을 한번 해볼게요.
바로 바로 봤습니다. 아, 좋아요. 씨알이, 아, 볼락이 아니네요. 바늘털이를 합니다. 바늘털이를. 농어 새끼, 까지매기. 맞네요. 농어 새끼네요. 아, 나는 너를 바란 게 아니에요. 첫 캐스팅에 받길래 운수 좋은 날이라고 생각했는데 한 25cm 되는 농어 새끼입니다. 고맙다. 손맛은 봤다. 자, 잘 가고 1g 지그헤드로 계속 탐색해 봅니다. 들어가자마자 봤네요. 입질이 옵니다. 오케이, 요거는 볼락. 오늘 저는 어쨌든 시즌 첫 탐사를 나온 거기 때문에 마리수도 중요하고 씨알도 중요한데 마리수 보는 데는 성공을 일단은 했습니다. 자리마다 포인트마다 다 들어와 있긴 하거든요. 해가 질 때쯤 씨알이 굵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애기들이 하원하기 전에 빨리 가서 볼락을 구워 놔야 되기 때문에 뭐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겠습니까? 사량도 포인트마다 지금 볼락은 다 붙었습니다. 15, 16, 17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조금 큰 애들은 20cm 왔다리 갔다리. 산란 준비 중이라서 알을 차고 있는 개체도 있고요. 아직 배가 덜 부른 친구들도 있고 볼락은 많네요. 자, 느나 느나. 확실히 1g 지그헤드가 씨알 선별이 안 돼서 그렇지 폴링 중에 퍽퍽합니다. 나오는 자리 체크해놨고 부채꼴로 처음 들어왔으니까 읽어봐요. 어디 어디 있는지. 필요 없습니다. 다 있네요. 다 들어가 있어요. 입만은 좀 버티는데 킵이 될란가요? 오늘 많이 잡았는데 어창에 들어가 있는 개체 지금 3마리밖에 안 됩니다. 오, 뭐야, 볼락인데. 오, 나이스 킵. 아, 알찼습니다. 우와, 씨알 좋다. 우람한 체구에 20cm급의 볼락입니다. 만삭이네요. 만삭. 알을 꽉 차고 있습니다. 야, 니는 재수 좋다. 알만 없었어도, 배만 안 불렀어도 먹는데. 새끼 많이 나라. 지금 뭐 제가 특별히 안 해도 그냥 폴링 중에 턱턱합니다. 이것도 20 넘는다. 씨알.
<laughs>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습니다. 와, 버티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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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20. 이것도 20. 자, 연타로 나옵니다. 이것도 20cm가 넘는, 잘생겼죠? 사량도 볼락입니다. 지금 지그 헤드 세팅은 오늘 출조 나와서 처음 세팅했던 워프 1.8인치 사용하고 있습니다. 1g jig head입니다. 여유줄 감고 그냥 <laughs> 여유줄만 감으면 때리네요. 자, 빨리 오고 빨리 오고. 아, 볼락 잡고 있으니까 한 해가 지나고 겨울이 온 거 실감 납니다. 겨울에 볼락이 없었으면 뭘 하고 이 긴 겨울을 버틸까요? 이래 재밌는데. 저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량도에서 출항하는 유니피싱이라는 낚싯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즌에 맞춰서 루어 낚시를 나갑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무늬오징어, 겨울에는 볼락. 이런 멘트 치는 중에도 퍽퍽합니다. 킵할까 했더니 알배기입니다. 네이버 밴드 유니피싱 가입하시면 조금 더 자세한 정보 보실 수 있으세요. 올겨울에 많이 좀 찾아주십시오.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너무 많네요. 나이스. 포인트 잘 들어왔다. 와, 요것도 까지맥이다. 농어 새끼. 별게 재미입니까? 그냥 이런 게 재미지. 소소한 재미. 발털이 발털이 올라와. 오늘 대상은 아니지만 두 번째 농어 새끼입니다. 손맛 좋습니다. 캐스팅하고 여유줄 감고 액션 한번 입질. <laughs> 아, 볼락 밭입니다. 밭에 제대로 들어왔네요.
야, 요거는 오늘 잡았던 것 중에 제일 작습니다. 이 포인트는 수심 4m 정도 나오는 여밭입니다. 여밭. 돌바닥이고 돌 위에 몰 같은 수초들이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숨어 있다가 활성도가 좋으면 떠오르고, 지금처럼요. 그리고는 또 활성도 낮을 때는 그런 몰 주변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나가는 먹잇감을 빵빵 때리는 거예요. 이 자리가 조류 소통이 괜찮습니다. 사량도, 상도, 하도 사이에 동강입니다. 동강. 시즌이 조금 더 깊어지면 낮에는 잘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 낮볼락도 가능하다. 오케이. 탕탕탕 때려내고 스톱 딱 주니까 뻥 때리죠. 볼락은 꼬셔내는 재미가 있어요. 니는 알 안 찾네. 우리 집에 가자. 우리 딸내미들 맛있게 좀 해줘. 사실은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딱 1년 됐습니다. 작년 이맘때부터 볼락 영상을 시작으로 1년째 딱 했는데요. 벌써 구독자 6,300명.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래 주셔서 지금까지 지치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랑받는 유니피싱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유니피싱 유튜브 1주년 된 기념으로 이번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10분을 추첨해서 다미끼 스쿼시 쉐드 이 웜이랑 워프랑 그리고 새로 나온 스팅거 몇 가지 포장해서 좀 보내드릴게요. 잘 보고 있다고 댓글만 좀 남겨주시면 제가 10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습 이벤트입니다. <laughs> 정말 감사드려요. 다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봄부터 가을까지 무늬 시즌에 정말 바쁘게 보냈거든요. 많이 찾아주셔갖고 배 타시는 분들마다 다 저 선장님 구독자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재밌기도 했고 감사하기도 했고 <laughs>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이제 11월 이제 무늬 시즌 끝내고 나니까 살짝 조금 지치더라고요. 이거 큽니다. 와, 또 농어네. 스쿼시 쉐드 3g 지금 물고 나온 농어입니다. 그렇게 조금 5월부터 10월까지 한 5, 6개월을 좀 빡세게 출조 다니면서 손님들 뵙고 하고 나니까 11월 딱 들어서고 나서 좀 지치더라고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맨날 하는 낚시가 조금 지겹게 느껴지기도 했고, 근데 오늘 딱 이렇게 나와서 또 볼락으로 다른 어종으로 손맛 보고, 아, 이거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드니까 와, 또 낚시가 또 재밌게 다가옵니다. 농어가 미친 듯이 지금 물어 제껴요. <laughs> 웜 크기를 올리니까 농어 새끼 깔따구가 계속 뭅니다. 멘트 칠 틈을 안 주는 농어 새끼들입니다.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부터 또 힘내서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믿고 많이 찾아주십시오. 화이팅! 볼락은 또 재밌네요. 지겨울 때쯤 이렇게 어종이 바뀌어야 돼요. 시즌이 바뀌면서 이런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계절별로. 자, 요걸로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또 오케이. 바닥에서 퍽. 또 농어 같은데 차는 게 볼락이면 크고요. 아, 무게감이 다르죠. 25호 볼락은. 괜찮다. 볼락입니다. 바닥에서 퍽. 스쿼시 쉐드 물고 나온 20 볼락입니다. 그치, 씨알 좀 크다 싶으면 배가 다 남산만 합니다. 빵빵하니. 순산해라. 역시 스쿼시 쉐드 씨알 굵은 거 잘 붙습니다. 웜이 볼륨감이 두께가 있고 빵이 있고 꼬리 파장도 크거든요. 액션 나오는 요렇게 큰 놈들이 바닥에서 잘 때려요. 오늘 어창에 <laughs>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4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4마리. 딱 2마리씩 딸내미들 먹이면 되겠네요. 춥습니다. 이제 해가 싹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빨리 들어가서 애기들 볼락 구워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아쉬우니까. 오케이. 아이, 바늘털이, 바늘털이, 바늘털이. 농어입니다. 농어 같지도 않은 농어들이. 오늘 마지막 고기입니다. 요거 하고 저는 이제 들어가서 애기들 저녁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십시오.
오늘 낚시 재밌게 했습니다. 미련 없이 철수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시죠. 이게 누구야? 우리 이솔이 이범이 안녕. 빨리 들어오세요. 안녕. 왔어? 어린이집 갔다 왔어? 빨리 와. 어린이집 갔다 온 우리 솔이 안녕. <laughs> 봄이 안녕. 노릇노릇 잘 입고 있습니다. 아빠 보고 싶었다고 말해줘야지.
먹고 싶었죠.
<laughs> 봄이도 아빠 보고 싶었어. <laughs> 아빠 뽀뽀해줄래? 응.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하트. 하트. 볼락 한 입 먹어볼래? 볼락.
아니야. 피야, 피. 응.
맛있어? 응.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아빠가 금방 잡아온 거야. 맛있어요. 우리 봄이. 아빠 또 줄게. 언니 오면 같이 먹을까? 언니 오면 같이? 봄이부터 줄게, 소라. 봄이가 너무 기다리니까 지금 안 달랐다, 볼락 때문에. 자, 소리도.
나도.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떤 맛이야?
까들까들해, 이게.
털이 까슬까슬해. 첫째 딸 손! 둘째 딸 손! <laughs> 얘는 이솔이, 얘는 이봄이입니다.
아빠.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볼락 좋아? 애들 진짜 볼락 잘 먹는다. 싱싱한 볼락. 잘 무죠. 좋네요. 나중에 너가 횟집 가서 회 못 사 먹는디.
감사합니다.
윤희야, 이거 자, 한 마리 이거 좀 놔둬. 이거 저쪽에 빼놔. 자기 먹으라고. 첫 볼락구이. 자, 봄이.
아빠.
누구야? 누구야? 봄이야? <laughs> 자, 아. <laughs> 자, 우리 소리 한 입 먹고 최고예요 해줘. 카메라 보고. 자, 아.
최고예요.
볼락 최고야?
아빠 좋아.
소리 좋아. 애들 데리고 하는 촬영은
엄마 나도
빡셉니다. 그래도 잡아온 거 애들 잘 먹어주니 좋네요. 이렇게 어수선하지만 오늘 뭐 탐사도 성공적으로 했고
기타로 갈까?
볼락도 맛있습니다.
땅에
사량도 놀러 오십시오. 밥을 편하게 먹여야 되겠어요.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유니피싱이었습니다. 빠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애들 다 먹었고요. 남은 대가리, 이거는 아빠의 몫입니다. 역시 시즌 시작하고 처음 딱 먹는 그 제철 생선이 제일 맛있습니다. 미쳤다. 쫄깃쫄깃 보들보들
아빠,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최고! 볼락구이 최고! 다음에 봬요.